불용재고 의약품 반품 사이트 이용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이트에 접속하여 주세요. 약사를 선택하시고 성함, 면허번호, 생년월일을 입력하여 로그인하세요. 이용 약관 및 개인정보 활용에 동의하시면 사이트 로그인이 완료됩니다. 약국의 기본 정보를 확인하여 주시고 진행해 주세요.
화면에서 참여 가능 반품을 클릭하시면 참여 가능 사업이 나오는데 이천이십오 년 전라남도 약사회 불용재고 의약품 반품 사업을 클릭하세요. 반품 대상 약품별로 불용재고 의약품을 구입한 도매회사의 우측 하단에 있는 약품 등록 버튼을 클릭하세요. 약품명 또는 청구 코드를 검색한 후 선택합니다. 약품 정보 확인 후 추가 입력 정보를 입력하고 등록 버튼을 클릭하세요. 반품 사이트 리뉴얼로 인해 일부 품목이 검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이번 반품에서는 적용이 안되며 약품 추가 요청 시 다음 반품에서 적용할 예정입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반품할 약품을 해당 도매회사에 맞추어 추가하시면 됩니다. 제약회사 직거래 약품이나 약국 간 교품 또는 거래를 확인할 수 없는 의약품은 주거래 도매회사에 등록하시면 됩니다. 해당 수거업체에 모든 약품이 등록되었다면 최종 확인 후 반품 참여 신청 버튼을 클릭하세요. 반품 참여 신청이 완료되면 등록 약품 및 수거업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매회사명 옆에 수거 대기 상태로 표시되는 경우 반품 참여 수정 버튼으로 신청 내역의 추가 및 수정이 가능합니다. 약품 입력 수정, 라벨 출력 메뉴를 클릭하면 신청한 반품 사업은 참여 중 라벨로 표시됩니다. 해당 사업을 클릭하면 입력한 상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메뉴에서 수정도 가능합니다. 모든 내용이 다 확인되었다면 라벨 출력하세요. 라벨은 폼텍 스티커 라벨 십육 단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식별 및 확인이 용이하도록 출력 후 각 의약품에 부착하여 주세요. 인수증도 약국 보관용 및 수거업체 보관용 두 부를 출력하시어 사인 후 약국 보관용은 보관합니다. 수거업체에서 해당 약국의 수거 예정일, 담당자 등을 입력하고 해당 일자에 약국에 방문하여 반품 수거를 완료하면 진행사항이 수거 완료로 변경됩니다. 수거 완료 전까지는 수거 요청 취소 또는 수정이 가능합니다. 수거업체에서 제약사 반품 후 정산이 완료되면 반품 진행사항의 정산 완료 탭에서 최종 정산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